네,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라는 주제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면서 십자가에 담긴 여러 가지 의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우리가 군병들의 침과 가시 면류관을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던 어두운 면, 야수적인 본능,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대항하려는 가시 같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살펴보았고요. 우리가 화요일에는 죄패를 묵상하면서 나의 언어로 다가오시는, 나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열심, 더 나아가서 세상의 모든 생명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았습니다. 그럼 수요일에는 이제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과 우슬초를 보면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함께 겪으시면서 우리의 아픔을 진정으로 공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마지막 한숨까지 사명에 충실하고 완성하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 예수님 양옆에 세워진 두 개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 권리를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한 책임을 십자가에서 스스로 감당하셨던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이런 금요일에는 못과 못 박힌 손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선택하시고 못 박힘에도 저항하지 않았던 이유가 우리의 모든 죄의 증서를 도말하기 위함임을 보면서 우리의 죄도 고백하고 그 모든 것을 감당해 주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성금요일에는 우리가 성찬식과 함께 세수식을 진행하면서 예수님의 피와 찢긴 살을 통해 우리를 깨끗게 하신 것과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주님의 섬김을 경험하면서 우리 또한 세상을 섬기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토요일에는 수위와 무덤을 바라보면서 그 절망의 상징들을 소망과 생명으로 바꾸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어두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기를 결단했습니다. 이런 한 주간 모두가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신 모든 기도 제목들도 아름답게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찬양이나 정원 특송 또한 방송으로 여러 가지로 섬겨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오늘 찬양대 찬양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오후에 부활절 플로깅을 함께 하시면 고난주간과 부활절이 아름답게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된 한 가지를 더 묵상하면서요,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앞으로 이후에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골프 좋아하십니까? 제가 운동을 참 좋아하는데요, 아직 골프만 배워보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이 골프가 좀 고급 스포츠라는 인식이 있어서 그런지 목사가 골프를 친다고 하면 별로 좋은 시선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어르신들 사이에 이 골프가 다시 유행이라고 합니다. 파크 골프라고 해서 골프하고 똑같은데 훨씬 쉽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운동이지요. 저도 나중에 은-, 은퇴하면은 파크 골프를 한번 쳐볼까 생각 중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선수 같은 분이 몇 분 계세요. 누군지 아세요? 우리 황철우 장로님이 잘 하시고요. 우리 김현묵 권사님도 잘 하신다라고 합니다. 혹시 제가 또 모르는 숨은 고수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저희 교회 주관으로 이런 대회도 한번 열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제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맥스 루케이도가 골프 시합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텍사스 오픈 골프 토너먼트에 이 맥스 루케이도가 참가했는데 스포츠와 관련해서 상을 받은 적이 일생에서 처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가 글은 잘 쓰는데 운동신경은 썩 좋은 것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맥스가 참가한 대회는 프로와 아마추어 연합 토너먼트였는데, 여러분, 팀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프로 한 명에 아마추어 선수 네 명이 한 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프로 선수는 이 아마추어 선수들을 돕는 역할을 하고요, 점수는 그 코스에서 아마추어 선수들 중에 가장 좋은 점수를 기록한 사람의 그 점수가 그 팀의 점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맥스 루케이도가 처음에 자기가 몇 점을 얻었냐면 여덟 타가 나왔던 거예요. 그런데 다른 동료들 중에 한 명이 세 타, 그러니까 트리플 보기라고 하죠. 테스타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그 팀의 점수가 몇 점이었을까요? 삼 점이지요. 왜 팔 점이 더 높은데 삼 점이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골프는 낮은 점수가 더 좋은 것이죠. 단지 한 팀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점수는 그들 모두의 점수가 되었습니다.
무려 열여덟 홀에서 여러분 진행되었는데요. 무려 십팔 홀 중에서 열일곱 홀에서 그렇게 다른 사람의 점수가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라운딩을 계속하면서 하나하나 과정을 거쳐가면서, 그리고 프로 선수가 계속 옆에서 지도해주고 같은 팀 선수들끼리 응원하고 격려해 주니까 점점 실력이 향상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십팔 홀에서는 맥스가 이 분 팔을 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분 파면 점수가 몇 점일까요? 영 점, 영 점. 그렇죠? 그 점수가 그 팀의 점수가 되었고 그것으로 극적으로 우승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의 믿음의 삶도 이렇다라는 거예요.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팀으로 함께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팀은 최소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리고 나로 이루어진 막강한 팀입니다. 바로 그분들의 실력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루라는 라운딩을 완전한 점수로 마감하게 되지요. 때로 우리가 실수로 공을 숲으로 날려도, 때로는 물속에 빠뜨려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맥스가 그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그 자신이 최고의 선수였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가 최고의 팀에 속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위치적인 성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화는 위치적인 성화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단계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점진적인 성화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맥스가, 맥스의 점수가 딱 한 번 기록되었는데 그것은 마지막 십팔 홀에서 이 분 팔을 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론 운도 따라 주었겠지만 그의 실력이 열여덟 홀을 도는 동안 점점 향상된 것이죠. 한 홀 한 홀을 칠 때마다 팀에 있던 프로 선수였던 버디가 그의 그립을 고쳐주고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힘을 주어야 할지를 계속 가르쳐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팀의 선수들이 응원하고 격려를 통해서 자신감을 갖게 되면서 그의 실력이 점점 향상된 것이지요. 바로 이것을 점진적인 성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점, 점진적인 성화에는 프로 선수의 지도와 교정, 그리고 함께하는 선수들의 격려와 응원, 이 두 가지가 함께할 때 최상의 결과를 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위치적 성화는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예수님의 사역의 그 기본을 두고 있고요. 점진적 성화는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이루어 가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둘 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것을 통해 마침내 완전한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위치적인 성화와 점진적인 성화 모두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일과 우리 안에서 지금도 이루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일, 그 하나님의 사역이 모두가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전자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될 것입니다. 후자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우리는 게을러지게 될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위치적인 성화의 확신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에 다가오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요. 점진적인 성화의 필요성을 인식하면서 우리는 게을러지지 않고 힘써서 우리 앞에 놓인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몸에서 피와 물이 나왔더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혈액은 크게 혈구와 혈장으로 나누어집니다. 혈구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으로 이루어졌고 혈장은 주요 성분이 수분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생명 유지에 필요한 물과 포도당, 그리고 무기염류 등의 전해질, 그리고 글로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의 심장이 멈추면, 그래서 피가 돌지 않으면 몸속에 그대로 피가 고이게 되고요. 체온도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고인 피가 피떡이라고 하는 혈병과 수액과 같은 혈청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심장 박동을 통하여 피가 온몸에 돌고 있는 사람은 이런 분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가 나면은 피만 나오는 것처럼 우리에게 보입니다. 반면에 심장이 멈춰서 피가 한참 동안 돌지 않으면 그 몸에서는 뭉친 핏덩어리인 혈병과 물같이 보이는 혈청이 분리되어서 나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에서 피와 물이 나왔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일차적으로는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죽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지 의학적인 사실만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피와 물이 담, 물에, 물에 담긴 상징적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하지요. 여러분, 성경에서 피는 무엇과 관련이 되는 걸까요? 바로 피는 죄 용서와 관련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먼 옛날에 아담의 아들이었던 아벨이 이 진리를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그는 피의 제물로 예배를 드리게 되지요. 그리고 이후에 이 피의 제물 예배는 계속되는데 이것이 어디에서 끝나는지 아세요? 바로 십자가에서 이 피의 제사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어린 양이 되셨고 십자가는 제단이 되어서 바로 그곳에서 무죄한 피가 바쳐지게 됩니다. 단번에 영원히 바쳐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제물이 필요할까요? 단번에 영원히 드려졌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한 팀의 성취가 내 성취가 된 것처럼 그리스도의 피의 성취가 곧 나의 성취가 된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면 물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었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기서 물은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그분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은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것이지요. 바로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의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 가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늘 읽었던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지만 또한 복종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극한 경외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마음을 거스리는 모든 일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체적인 삶의 영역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어야 하지요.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점진적인 변화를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맥스는 이 과정을 부부관계로 설명합니다. 여러분, 신랑과 신부가 결혼식을 하면 그때부터 부부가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그보다 더 부부일 수가 있을까요? 아이를 여러 명 낳은 후라면 어떨까요? 더 부부가 되는 걸까요? 아니지요. 그럼 부부는 그냥 부부인 것입니다. 그런데 관계는 어떨까요? 시간이 갈수록 그 관계는 더 깊어지게 되지요. 더 친밀해지고 더 이해심도 많아, 많아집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러시, 그러시죠? 더 이해심도 많아지고 계시죠? 그러리라 믿겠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결혼은 완성된 사건이자 하루하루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이미 한 일이기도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동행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세월이 간다라고 해서 처음 구원받은 날보다 더 구원받은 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구원이 더 자라가고 더 친밀해져 가는 것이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완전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반면에 십자가에서 흘리신 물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계속 완성해 가는 성령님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가 모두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냥 피와 물이 나왔다라고 말하지 않고 곧 동시에 함께 나왔다라고 말하면서 이 두 가지를 함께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만을 강조하려고 하지요. 여러분, 피는 받아들이지만 물은 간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구원은 받아들이지만 변화는 하지 않으려고 하지요. 여전히 구원이라는 티켓만 붙잡고 삶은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럼 반대로 물은 받아들이지만 피는 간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늘 바쁘지만 그리스도와 화목한 관계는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떨까요? 혹시 우리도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충만하지만 섬김의 삶은 딴전은 아니신지요? 여러분, 팀 멤버들의 점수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어차피 내 점수는 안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면서 아예 골프 카트에서 내릴 생각조차 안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럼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코스에 내보내신 이유가 무엇인가? 구원받은 즉시 하나님께서 데려가지 않고 아직도 나를 이 땅에 남겨두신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아직 여기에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과 일을 통해 우리가 성장해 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반대는 아닌지요. 여러분, 팀 멤버들을 믿지 못하거나 당신의 모든 점수가 기록되는 아마 비밀 채점표가 있을까봐 여전히 마음이 조마조마하면서 이런저런 봉사라도 한다라고 하면서 늘 동분서주 바쁜 삶은 아닌지요.
그러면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구원하기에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단번에 영원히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한 팀이기에 우리의 실수가 예수님의 완전하심에 묻혀 사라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맥스 루케이도가 팀 사 인조가 상을 받게 되는데요. 맥스의 실력이 형편없다라는 것은 아마도 같은 팀에 있는 사람 말고는 어느 누구도 몰랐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천국에서 상을 받을 때도 오직 한 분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분이 우리를 궁지에 빠뜨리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바로 그분이 우리의 죄를 이미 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충분히 경기를 즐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 주님께 스윙 코치도 청하면서 우리의 실력도 늘려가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그 길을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삶을 즐기시되 동시에 복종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미 이룬 구원을 완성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